이 정도 노력을 안 할 거면은 빨리 합격할 생각 하지 마. 왜? 복습을 바로 붙이는 게 중요하다니까. 쉬는 시간이 십 분이지. 이 십 분의 휴식 시간을 오 분, 이 분, 삼 분으로 나눴어. 자, 오 분 동안 뭐 하느냐? 강의 내용을 리마인드 하는 거야. 강의 내용을 리마인드 하면서 두 페이지를 읽어요. 오 분이면 충분히 읽을 거 아니야. 강의 지도 나간 보면 그거 읽으라고. 근데 그냥 읽지 말고, 아, 선생님이 <laughs> 이거 중요하다고 했어. 선생님이 어, 어 이거 이렇게 바꿔낸다고 그랬고, 예, 아, 요걸 봐도 이런 예를 드셨지? 겠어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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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그림을 이렇게 그려지지. 강의 듣고 한 시간만 지나도 이게 다 까먹어요. 그래서 핵심이 이거야. 강의했던 내용들을 리마인드 하면서 그 두 페이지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. 책을 읽어. 그 다음에 제가 요 부분은 암기를 해야 된다. 이 부분의 암기 방법은 이렇게 하면 두 문자를 따주거나 그림으로 다 정리해 줄 거야. 두 문자나 그림으로 정리해 드릴 거라고. 암기 꼭 해야 되는 부분은. 이해됐죠? 몇 개 안 나와. 암기사항, 키워드 이런 것들 체크 다 해드려요. 자, 이것들을 암기하시라고. 이 분 동안. 이 분 동안 암기하라고. 양이 안 많으니까 그 자리에서 그냥 암기하라고. 왜 암기하는 거야? 까먹으려고 암기하는 거야. 야, 까먹기 위해서 암기하는 거야. 이게 중요한 거야 지금. 자, 다 까먹어도 왜 안, 근데 뭐 암기를 해야 돼. 그리고 나머지 삼 분 남지. 어, 화장실 갔다 와. 화장실 안 갈 거야. 그럼 쳐 자. 이해됐니? 됐죠? 이렇게 해서 오 분, 이 분, 삼 분으로 자, 봐봐. 강의 듣고 복습을 바로 붙인다고요. 됐지? 잘 들어. 그래서 내가 여러분 추천드리는 방법이 있어. 핵심이 뭐냐면 강의를 두 개 듣는 날이 있어요. 오전도 강의 듣고 오후도 강의가 있어. 이해됐지? 그럼 남은 시간이 네 시간밖에 없잖아. 그 남은 네 시간 동안 뭘 해야 돼? 두 과목을 두 시간, 두 시간씩 복습해야 돼요. 그럼 시간이 모자랄 거 아니야. 여섯 시에 수업 끝나서 밥 한 시간 먹고 일곱 시부터 열한 시, 열한 시간 그럼 집에 늦게 가는데 이럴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한다? 잘 들어. 하루에 한 끼는 공부하면서 여기서 먹어. 그게 뭐 대단한 게 아니야, 마. 정상이야, 정상. 어떻게 하는 얘기야? 칠판 봐. 여기 학원 아침에 여덟 시까지 무조건 한 시간 전까지 무조건 와. 한 시간 전까지 무조건 오셔가지고 강의 듣고 올 때 이렇게 먹어도 안 죽어요. 점심 한 끼나 저녁 한 끼 정도는 커피 하나하고 바나나 하나하고 샌드위치 하나 이렇게 때워 그냥. 여기 앉아가지고 빵 먹으면서 복습 공부하라고. 밖에 나가서 밥 먹고 쳐들어오지 말고. 한 끼는 괜찮아, 한 끼는. 이 정도 노력을 안 할 거면은 빨리 합격할 생각 하지 마. 왜? 복습을 바로 붙이는 게 중요하다니까. 그래서 일단 쉬는 시간에 이렇게 보내. 그리고 나서 이제 강의 다 마치고 복습을 꼭 하는 거야, 두 시간. 원래 경찰학 들은 걸 다시 두 시간 동안 복습하는 거야. 두 과목 들으면 네 시간 동안 복습하면 되죠. 자, 이 두 시간 복습할 때 뭐 똑같아. 다시 한번 쭉 다 읽고 이해 위주로 쭉 읽고 그 다음에 암기사항 정리 확실하게 해놓고 암기하고. 이렇게 해서 그날 강의 듣고 쉬는 시간 한 번, 강의 다 끝나고 한 번, 두 번 복습을 해주세요. 그날, 그날. 그날 쉬는 시간 한 번, 강의 다 듣고 한 번.